안녕하세요. 주택 소개한 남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부천 심곡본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촬영 왔습니다. 여기는 총층 이십 층으로 되어 있고요. 육십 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오피스텔과 아파트가 같이 되어 있는 주상복합 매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차장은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사 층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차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현장의 장점은 일 호선 부천역이 도보 이 분 걸리는 초역세권 현장입니다. 그 중에 여기는 부천 남부 쪽, 심곡 본동 쪽으로 가까운 현장이기 때문에 일 호선 부천역 초역세권 현장이지만 내 집 앞에 유해시설이 없고 이렇게 대로변을 끼고 있기 때문에 전세대 뻥뷰를 자랑하고 있는 아파트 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 호선 부천역 초역세권 찾으시는 분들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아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금액은 삼억대부터 사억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취득세 지원 이벤트도 하고 있고요. 가전은 전부 다 풀옵션으로 무료 옵션 드리는 현장이니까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위치적으로 초역세권이기 때문에 주변 인프라가 너무나도 좋습니다. 일 호선 부천역은 역사 내 대형마트, 이마트가 있기 때문에 대형마트 인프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변에 초중고 학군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생활권 인프라와 아이들 키우시기 너무나도 좋은 지역에 있습니다. 이제 내부 영상으로 가셔서 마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여기는 네 가지 타입 중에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타입은 이 호 타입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현관 먼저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관 오른쪽에는 신발장이 문 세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매립 수납 공간도 연출해 주셨습니다. 밑으로는 띄움 시공 들어가고 있고 타일은 미끄럼 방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초입에는 일괄소등 버튼 위치하고 있고요. 중문은 이렇게 고급 스윙 도어로 이렇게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오시자마자 이렇게 거실이 연출이 되어 있고요. 바로 왼쪽으로는 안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안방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방입니다. 안방 크기가 너무나도 잘 나왔는데요. 지금 이렇게 꾸며져 있는 부부 침대와 이렇게 붙박이장은 유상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현장에 맞춰서 이렇게 붙박이장을 시공할 수 있으니까 요거는 그대로 유상 옵션 받으셔서 사용하시면 공간 활용이 너무나도 잘 될 것 같고요. 크기가 잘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옵션 받으셔서 사용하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안방에는 이렇게 다용도실, 베란다 공간도 연출이 되어 있고요. 지금 이렇게 유상 옵션을 받으시게 되면 붙박이장과 이렇게 부부 침대 프레임까지도 만나볼 수가 있고, 안쪽으로는 조그마하지만 이렇게 파우더룸 공간도 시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파우더룸과 붙박이장, 부부 침대 프레임까지도 옵션으로 받을 수가 있으니까 그대로 사용하시면 가구 배치 따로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왼쪽으로는 부부 욕실 위치하고 있습니다. 부부 욕실 먼저 보겠습니다. 네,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은 이렇게 그레이톤 타일을 넣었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해주신 것 같고요. 공간이 조금 아쉽게 협소하게 나왔지만 샤워 시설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부부 욕실에서도 충분히 샤워할 수가 있겠습니다.
왼쪽으로는 거울 수납장과 세면대 변기 잘 들어가고 있고요. 아담한 크기지만 쓰임새 있는 부부 욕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부부 욕실 나오시게 되면 안방에 이렇게 베란다를 만나볼 수가 있고요. 베란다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방에 있는 이렇게 베란다 공간인데요. 안방의 베란다 공간이 너무나도 잘 나왔습니다. 일단 이쪽 공간뿐만 아니라 안쪽에서 보시게 되면 안쪽 공간까지도 쭉 이어져 있기 때문에 안방에도 세탁기 건조기 배치해도 충분히 여유 공간 있는 베란다 공간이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 또 안방에 이렇게 베란다 공간에는 환기창이 너무나도 시원하게 되어 있고 지금 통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방에서 바라보는 전경도 너무나도 좋을 것 같고요. 앞에 보시게 되면 산까지도 보이기 때문에 뻥 뚫려 있는 뻥뷰와 산도 보이는 산뷰까지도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안방 나오시게 되면 이렇게 거실과 주방을 만나볼 수가 있고요. 거실 먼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거실 폭이 너무나도 잘 나온 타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거실 폭이 약 사 점 사 미터 이상 나오는 폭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거실 사용하실 때 가구 배치 용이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 아트 월 자리는 이렇게 템퍼보드 마감을 해 주셨고요. 티비 놓으셔도 충분한 벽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소파 자리 벽은 소파를 사 인용까지 놓을 수 있는 크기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폭이 잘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가로로 가구 배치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바닥은 이렇게 전체 다 타일 느낌 나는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바닥 따뜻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위에 보시게 되면 우물형 천장이 시공이 되어 있고 메인등 크고 밝은 거 들어갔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밝은 거실 연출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여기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청정기가 무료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아까 제가 안방에서 말씀을 안 드렸는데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무료 옵션으로 들어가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 환기창 역시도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앞에 전경을 보시게 되면 안방에서 봤던 전경과 동일한 전경이 보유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도 이렇게 뻥 뚫려 있는 뻥뷰와 산이 보이는 산뷰까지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요런 전경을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라 예상이 되는데요. 전경 중요시 생각하시면 여기 현장 너무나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가면 이제 주방이 연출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 구조는 이렇게 디귿자로 배치를 했기 때문에 조금 협소하게 나왔지만 쓰임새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이쪽으로는 약간 단차를 낮추어서 아일랜드 식탁을 시공했기 때문에 식탁 따로 구비 안 하셔도 여기서 사 인 가족 이상 식사 무리 없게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왼쪽으로는 냉장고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냉장고는 비스포크 삼 종과 양문형 냉장고가 두 대 들어가면 알맞는 크기로 되어 있는데 여기 비스포크 냉장고는 무료 옵션으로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무료 옵션으로 들어가니까 그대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 보시게 되면 식탁 자리 밑으로는 슬라이드로 밥솥 자리와 전자레인지 자리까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삼 구 가스레인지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위에는 매립형 후드가 잘 시공이 되어 있었습니다. 타일 마감은 그레이톤, 이렇게 포세린 타일 마감으로 들어가고 있는 것 같고요. 싱크대 자리는 사각 싱크볼로 넉넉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가운데로는 이렇게 방들이 몰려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메인 욕실 위치하고 있습니다. 메인 욕실 먼저 보시겠습니다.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부부 욕실과 다르게 이렇게 크기가 잘 나왔기 때문에 샤워 공간 충분하게 연출이 되어 있고요. 안쪽 샤워 공간도 샤워 공간이 여유롭게 되어 있기 때문에 샤워 여유롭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전은 이렇게 스텐으로 매립 수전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고 있고요. 코너 선반대 두 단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조그만하지만 이렇게 샤워 칸막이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왼쪽으로는 거울 수납장과 중간 선반대, 세면대 변기 들어가도 너무나도 여유로운 메인 욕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 나오시게 되면 맞은편으로는 첫 번째 방, 일 번 방 위치하고 있고요. 일 번 방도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네, 일 번 방입니다. 일 번 방은 지금 방들 크기 중에서 가장 작은 크기를 보유하고 있지만 지금 이렇게 일 인용 침대와 일 인용 책상 정도 놓을 수 있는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 자녀분들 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환기창도 시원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 이 환기창 전경은 아까 거실, 안방에서 봤던 전경, 뻥뷰를 바라볼 수 있는 환기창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일 번 방 나오시게 되면 이렇게 제일 안쪽으로는 이 번 방이 위치하고 있고요. 이 번 방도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 번 방, 중간 방이 크게 나온 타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큰 자녀, 성인 자녀가 있으셔도 충분히 방으로 쓸 수 있는 크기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 책상과 이렇게 수납장, 오른쪽에 붙박이장 역시도 유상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지만 이렇게 공간 활용을 잘했기 때문에 이것도 유상 옵션으로 한번 생각하셔서 설치하신다면 너무나도 공간 활용 잘 되어 있는 중간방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역시도 이렇게 환기창이 앞에 보시게 되면 뻥 뚫려 있는 전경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포베이 구조로 지금 다 되어 있습니다. 모든 방의 환기창이 뻥뷰와 삼뷰를 만나볼 수 있으니까 여기는 모든 방에서 전경이 너무 좋은 환기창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공간도 지금 배치가 되어 있는 거를 다 제외한다 해도 공간이 너무나도 잘 나왔기 때문에 가구 배치하시기 너무나도 용이한 중간방 크기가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부천 심곡 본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여기는 보셨다시피 가장 큰 장점이 뻥뷰를 자랑하고 있고 바로 앞에 숲이 보이는 숲세권까지도 누릴 수가 있겠고요. 또 부천역이 도보 이 분 걸리는 초역세권 현장이기 때문에 출퇴근하시기 너무나도 좋은 아파트 현장이었습니다. 금액대도 삼억대부터 사억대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합리적인 금액으로 만나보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고요. 풀옵션까지도 드리는 현장이니까 가전은 전부 다 무료 옵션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집이 마음에 드시거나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상단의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